부활초 소영 김기임. 적도의 태양은 붉은 사막을 물들이고 봉곳이 솟은 모래산은 회오리치며 하늘로 오르는데 파도로 일렁이는 능선 위로 추억 쓰린 달빛은 고달픈 영혼을 노을빛에 물들이노니 적요만이 흐르는 사장에 별빛하고 유성이 흐른다. 사막에 살포시 어둠이 찾아오면 까맣게 그을린 몸 낙타 등에 맡기니 신의 음성이 시린 가슴을 어우른다. 북두칠성이 자비로움 내려주고 멀리서 들짐승 외로운 울음소리 가슴으로 물보라치는 향수여. 파로스름한 달빛이 고요를 깨면 고독한 영혼은 우주를 맴돌며 경이로운 아침 햇살을 맞이한다. 그대여, 천년 후에 부활초되어 무지개 인연길 따라 별을 헤는 나그네 되자.